이거 확인 안 하면 돈 버리는 거예요. 직장인분들 중에 세 가지에 해당되는 분들은 이 영상 꼭 끝까지 보세요. 첫 번째, 이직, 퇴직, 구직 중이어서 연말정산 못하신 분. 두 번째, 직장 월급 말고 추가 수입 있는 분. 세 번째, 연말정산 공제 놓친 사람까지. 나는 연말정산 했으니까 괜찮겠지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나도 모르게 숨어있는 추가 환급금이 있을 수 있거든요. 아무 때나 신청 가능한 게 아니고 종합소득세 신고를 통해서만 돌려받을 수 있는데요. 5년이 넘어가면 국고로 귀속될 수 있으니 못 받은 돈이 있나 없나 꼭 확인해야 돼요. 복잡한 절차 없이 무료로 내가 받을 수 있는 환급액이 얼마인지 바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3.3 어플에서 간편인증만 하면 바로 내 환급액이 조회되는데요. 조회하는 거 공짜거든요. 나 혼자 세금 신고하려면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 어떤 걸 신청해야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는데 3.3에서는 소득공제 알고리즘에 따라 내 숨어있는 세금 최대한 찾을 수 있어요. 정보보호관리 인증까지 받은 기업이라 보호도 확실하게 되니까 지금 바로 내가 받을 수 있는 환급금 얼마인지 꼭 확인해보세요.